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다시 한번 주의 말씀 앞에 불러 모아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을 때 우리 영혼이 또 주님을 향하여 살아나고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며 하나님 이웃들을 향하여 더욱더 사랑으로 또 열매 맺는 귀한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좀 이 새벽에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2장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62쪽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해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함께 고까지 13절 말씀까지네요. 네. 우선 새벽 기도를 되게 오래간만에 <laughs> 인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학교 수업과 또 사랑의 순례 프로그램을 통해서 새벽 기도가 좀 그동안 못한 게 너무 좀 아쉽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렇게 아가서 말씀을 쭉 보면서 무엇보다도 본문 말씀도 본문 말씀이지만 제가 사랑의 순례 1박 2일 어떻게 보면 부부 회복 프로그램이었는데 아가서 말씀 묵상하는 거가 또 좀 이렇게 또 잘 맞는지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저의 개인 생각만 아니라 또 이 말씀을 들으시고 또 함께 묵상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참 아가서의 말씀이 또 하나님께서 이번 시즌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8절에 보니까요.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예, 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떤 장애가 있어도 빨리 넘어오는, 근데 넘어오는 이유가 있었죠. 10절에 보시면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프로포즈하러 온 것입니다. 이 프로포즈하러 온 이유는 굉장히 지금 때가 다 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1절 말씀, 12절, 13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는 겨울이 지났다. 비도 그쳤다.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또 비둘기 소리도 들릴 뿐만 아니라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주 프로포즈하기 좋은 봄. 네, 우리가 신부들도 아름다울 때는 5월의 신부라고들 얘기들 하는데 바로 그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굳이 한번 따져보자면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 2월이나 3월이나 됐을까요? 아마 이제 곧 그럴 때가 됐으니 성급한 사랑하는 솔로몬 왕은 모든 장애를 뛰어넘고 프로포즈하러 술람미 여인을 찾아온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한번 확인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주님께서 함께 가자라고 부르실 때는 어떤 때인지 우리가 같이 함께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도 사람마다 다 인생의 때가 다른 것을 우리 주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모태신앙으로부터, 또 어떤 이들은 청소년 시기, 아니면 그 어린 시절, 아니면 어떤 이들은 대학생 시절, 군대 시절, 아니면 그 시절을 다 지나서 오히려 인생의 초입의 시절, 또 중년의 시절, 예수님을 믿는 그때는 사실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불러오신 때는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바로 그러한 사실, 그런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하십니다. 이제는 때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 그곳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또 함께 일을 하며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고 또 주님 앞에 우리 삶을 드리고 헌신할 때에 그것은 일이 아니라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요, 또 소풍이요, 또 주님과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오늘 본문 가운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것이 있다면 아마 분명히 그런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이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라고 하실 때는 아, 때가 된 것이구나. 이미 겨울은 지났구나. 이제는 비도 그쳤구나. 이제는 봄이 왔구나. 꽃이 피기 시작했구나. 새들이 지저귀기 시작했구나. 주님은 우리를 헌신의 자리로 부르시는 이유, 주님과 사랑의 관계로 부르시는 이유, 그것은 주님께서 일 때문에 부르시는 것도 아니요, 어떤 다른 이유도 목적도 아니요, 주님께서 이 좋은 시절이 왔으니 하나님께서 나와 정말 함께 지내면서 사랑의 관계를 더 깊이 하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그 음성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이여 일어나 함께 가자. 아마 사랑하는 이가 와서 함께 가자 부를 때 아마 손을 뿌리치는 사람, 그대로 주저앉아 있는 사람 아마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문제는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이유와 소망을 우리가 무엇인지 어쩌면 헷갈리거나 아니면 오해하거나 아니면 그것을 믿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삶을 주님의 초청에 응하지 못하고 헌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 가운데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알고 섬길수록 더욱 귀한 주님, 알아갈수록 더욱더 사랑스러운 주님, 그 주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